오늘 이 방송을 하는 이 시간은 왠지 모르게 선악과가 먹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드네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는 정녕 죽으리라. 맞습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먹음으로 오늘 시간에 죽고 싶습니다. 선악과가 먹고 싶습니다. 그 선악과를 먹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알지 못했던 그 너머의 세계, 죽음 이후의 세계를 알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아니라 직접 대면한 그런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때때로 선악과가 먹고, 먹고 싶은 시간이 되어서 그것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약속대로 죽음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는, 그래서 생명나무를 실제로 볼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축복의 자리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죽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생명나무이신 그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없고 볼 수도 없고, 먹어야 산다고 하는 요한복음의 그 예수님의 당부를 우리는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시를 지어냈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기껏해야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색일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시인은 이렇게 궁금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 세상에 모, 세상의 빛을 모두 섞으면 환해지는구나. 빨강은 파랑에게, 파랑은 초록에게 서로 양보하고 원점으로 태초로 되돌아갔기 때문에 모든 것이 환해진다고 고백합니다. 이 우주 가운데 있는 무수한 빛깔들, 무엇이 있을까요? 이를테면 아이를 잃은 여인의 눈물은 보랏빛을 더욱더 연하게 만들고, 배신당한 악궁의 기타는 초록을 연두빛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보이는 것보다 들려온 빛깔이 점점 많아지면 자신에게서 가장 먼 것들의 이름부터 차례로 속을 내비칠 수 있었을 텐데, 맹인의 검은 동자가 미래를 예언하던 시대처럼 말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의 말씀이 새록새록 마음에 솟아납니다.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이때의 빛은 세상의 모든 빛을 섞은 빛의 원형으로 환해지는 것입니다. 창조의 모든 것을 비춰주고 드러내게 하는 빛입니다. 그 자체, 빛이 있으라는 그 환한 원형의 빛은 그 자체로는 색이 없다, 있으나 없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죠. 섞였던 빛들이 피조 세계로 스펙트럼되어 반사되어 나감으로 말미암아 자신만의 색을 드러내기 시작하고 또 서로 또 섞여서 다른 아름다운 색을 만들어내기에 이 땅은 행복하고 아름다운 별이 될 것입니다. 물질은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물질도 다 자기만의 기억을 가지고 있지요. 여러분도 여러분들만의 신앙의 기억, 삶의 기억, 다양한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의 몸도 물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인은 시계의 태엽을 감을 적마다 그 시간에도 감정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고 합니다. 감정은 하나님이 아니었지만 시계를 차고 사우나에 들어가면 자꾸만 바라는 게 생깁니다. 태어나자마자 청춘이었던 사람은 어떻게 생일을 챙겨줄까? 에덴의 뱀을 둘둘 말아 태엽을 만들면 아담과 이브는 알람을 맞추었을 텐데, 선악과가 먹고 싶은 시간, 하나님 몰래 산책하고 싶은 시간, 그 시간은 창세기 오전 몇 시 몇 분부터일까요? 우리는 사람이 만든, 만들어가고 있는 세상 속에서 그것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루하루 살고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분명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피조되어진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의 기능과 역할은 뭘까요? 그렇게 계속 궁금증을 가지고 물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서가 생겨서 혼돈이 비껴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의 창조의 육 일간은 우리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세계를 만들어가는 것을 강조한 것이 아닙니다.
만들어진 거기에 의미와 기능과 가치와 질서를 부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사람이 모일수록 늘어나는 그것, 그것을 우리는 미아라고 부릅니다. 수많은 사람이 모여서 모여서 모였지만 누구도 모임을 함께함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 빈 곳, 그것을 미아라고 합니다. 그 미아로 비어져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 선악과를 먹고 싶은 시간, 하나님 몰래 산책하고 싶은 시간을 가져서 여러분의 주님의 말씀대로 죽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죽지 않으면 볼 수 없는, 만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